안녕하세요. 오늘은 LG Multi V S 모델 시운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실내외기 전원을 인가해 줍니다. 전원을 올린 후 약 삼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삼 분 정도 기다리면 실외기 세그먼트에 구백이십일이 표시될 겁니다. 시운전 미실행 에러 코드입니다. 구백이십일이 표시되면 시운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세그먼트 화면 옆 혹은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확인해 주세요. 리셋, 엔터, 왼쪽, 오른쪽, 취소 버튼이 순서대로 있습니다. 냉방 시운전의 경우 왼쪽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. 그러면 세그먼트에 팔십팔이 표시되면서 자동 주소 설정이 약 이 분에 걸쳐 진행됩니다. 시스템에 연결된 실내기 대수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주소를 부여합니다. 보이는 것처럼 세 대의 실내기가 확인되었습니다. 실제로 설치된 실내기 대수와 맞는지 확인하고 다를 경우에는 실내기 전원 및 통신선 등을 확인 후 다시 진행해야 합니다. 실내기 대수 확인이 끝나면 자동 시운전이 삼 단계에 걸쳐 진행됩니다.
시운전 이 단계 진행 중입니다. 에스씨. 이 난방 시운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 화살표로 시운전 모드를 진입을 하는데 그러면은 에스에이치라고 뜹니다. 참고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S 모델은 시운전 모드 진입을, 요거는 냉방 시운전, 오른쪽 화살표는 난방 시운전, 그렇게 알고 있으면 편합니다. 자, 에스씨 삼 단계입니다. 네, 이제 마지막 단계고요. 삼 단계가 가장 길게 진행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되다가 이제 완료가 되면 이엔이 뜰 겁니다. 자, 시운전이 다 되면 이렇게 이엔이 뜹니다. 엔드 되겠죠. 그러면은 이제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
LG Multi V S 모델의 자동 시운전은 보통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시운전 완료 후에는 엘지 엠브이 프로그램을 연결해서 시운전 보고서를 확인합니다. 자, 오늘은 LG Multi V S 시운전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혹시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